오늘은 꼭 기억하셔야 할 가스 안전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사철에 지켜야 할 안전수칙이 있다면서요?
네, 이사철 가스사고 원인은 막음 조치 미비로 가스시설을 철거할 때는 반드시 전문가의 가스 막음 조치를 받아야 안전합니다.
네, 좋은 예방법이네요.
가스 안전은 행복입니다.
우리 생활에 꼭 필요한 가스, 그리고 제대로만 사용한다면 더없이 편리하고 안전한 가스. 하지만 매년 거듭되는 가스 사고로 우리 주변의 많은 이웃들이 재산 피해는 물론 생명까지 잃고 있습니다. 특히 가스의 위험성에 대한 낮은 인지도와 사용자의 취급 부주의로 대형 사고가 발생하고 있는데요. 그중에서도 봄, 가을 이사철 가스관리 소홀로 많은 사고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대구 시내 주택가에서 가스가 폭발했습니다.
도심 주택가에서 가스 폭발로 추정되는 사고가 났습니다.
밸브를 잠그는 거밖에는 뭐 다른 건 없는 것 같아요.
우리 집에서 알아서 하니까.
관리라고 딱히 하는 건 없는 것 같은데 밸브도 사실 잘 안 잠그고 다니는 것 같고.
이사 갈 때 가스레인지를 철거해야 가니까 밸브 잠그고 선 빼서 가면 되지 않나요?
실제로 한 빌라에서 이사 시 꼭 지켜야 할 안전수칙을 지키지 않아 가스가 폭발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사고의 경위를 조사한 결과 새로 이사온 입주자가 가스레인지를 연결하기 전 휴대용 가스레인지로 라면을 끓이기 위해 점화하는 순간 폭발이 일어났는데, 폭발의 원인은 막음 조치가 되지 않은 가스시설에 있었습니다. 앞서 거주하던 세입자가 이사를 가면서 가스시설 막음 조치를 하지 않은 것입니다. 이 사고로 새 입주자 가족들은 얼굴과 손에 화상을 입고 병원 치료를 받아야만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사 시에 이렇게 가스 사고가 빈번하게 발생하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연소기 철거 후 막음 조치 미비로 인한 사고.
막음 조치란 가스레인지 등 연소기를 철거한 후 가스 배관이나 호스에 플러그나 캡 등으로 막아 가스가 누출되지 않도록 하는 일을 말하는데요. 이는 가스 시공 전문가가 해야 하는 일입니다. 일반적으로 이사를 가는 사람도 오는 사람도 인지하지 못해 대형 사고로 이어지는 경우 많습니다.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이사 삼 일 전부터 가스시설 철거 전문가에게 막음 조치 신청을 꼭 하셔야 안전합니다. 이사가 아니더라도 가스시설 철거나 설치 혹은 사용하던 가스를 변경하는 경우에도 일반인들이 하면 절대 안 됩니다. 반드시 전문가에게 맡기는 것이 가스 사고를 막을 수 있는 안전한 방법입니다.
이사 시 막음 조치 미비로 인해 발생한 또 다른 사건. 조용한 아파트 단지에 펑 하는 굉음과 함께 폭발이 있었습니다. 사고의 경위를 분석해본 결과 이 아파트로 새로 이사온 입주자가 가스 보일러를 사용하던 중 발생한 가스 누출에 의한 폭발이었습니다. 이전에 살던 세입자가 이사를 나갈 때 주방의 가스레인지 배관에 설치된 중간 밸브 철거 후 막음 조치를 하지 않고 가스 계량기 전단의 차단 밸브만 잠그고 간 것이 문제였습니다. 새 입주자는 이 사실을 모른 채 샤워를 하기 위해 가스 보일러를 작동했고 그때 막음 조치가 안 된 주방 쪽 배관에서 가스가 누출, 폭발로 이어진 것입니다.
완전 지진 나는 것처럼 이 천장이 완전히 드러나 들었다가 확 주저앉았어요. 하여튼.
이렇게 이사철 막음 조치와 함께 잠시라도 사용하지 않는 가스 시설을 제대로 철거하는 건 역시 대형 사고를 막을 수 있는 현명한 습관이라는 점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최근 오 년간 가스사고의 유형과 세부 원인을 확인해봤는데요. 막음 조치 미비로 인한 사고가 삼십칠 퍼센트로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만큼 이사철 막음 조치가 중요하다는 이야기일 텐데요. 자, 그럼 이사 시 가스안전 요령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이사 삼 일 전부터 철거 및 막음 조치 신청. 이사 갈 때는 연소기 철거 후 막음 조치 실시. 이사 올 때는 가스 사용 전 막음 조치 확인. 이사할 때 지켜야 할 주의사항 어렵지 않으시죠? 즐겁고 안전한 이사를 위해 오늘 말씀드린 사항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